유행어에는 당대인들의 집단 심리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 경기 불황기, 한국의 경기가 안 좋았을 때 유행했던 말들을 통해 집단 심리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한국은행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는 한국의 성장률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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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벌써 성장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한 게 몇 개 보입니다. 대체 한국의 불황기가 언제였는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한국은 전쟁 이후로 엄청난 성장을 기록합니다. 이때 육십, 칠십 년대 평균 성장률이 십 퍼센트를 기록합니다. 이 십 퍼센트라는 건 매년마다 월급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또 십 퍼센트, 또 십 퍼센트 계속해서 오른다는 뜻입니다. 에이, 그런데 월급이 오르고 물가도 같이 오르면 똑같잖아요? 그 물가가 오른 것까지 다 감안하고서도 십 퍼센트가 또 올랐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때는 물가가 많이 오르지도 않았거든요. 그럼 실질적인 성장률은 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서던 시대였습니다. 내가 열심히만 하면 얼마든지 저축도 하고 집도 살 수 있던 시대였습니다. 일자리 부족? 일자리 부족이 웬 말이에요? 일손이 부족한데. 그래서 이 시기에 청년기를 보낸 분들은 지금의 엠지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야, 너 젊은 놈이지 방구석에서 핸드폰 가지고 뭐하고 있는 거야? 나가서 신문 배달이라도 해! 라고 하는데 그때는 신문 배달을 해도 내가 열심히만 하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어요. 지금은 신문 배달 일자리도 없어요. 우유 배달도 못해요. 대리기사, 술도 안 먹어서 대리기사 자리도 없어요. 그러니 이 시기에 청년기를 보낸 분들과 지금 시기에 청년들이 갈등하는 게 납득이 되죠. 이 시기는 학생으로 치면 매 시험을 볼 때마다 십 점씩, 십 점씩 계속해서 성적이 많이 올라가던 때인 겁니다. 그런데 성적이 십 점씩 많이 많이 오른다는 건 사실 시작한 성적이 낮았다는 뜻이죠. 삼십 점, 사십 점, 그 다음 시험 오십 점, 육십 점! 원래 시작한 성적이 낮았기 때문에 쑥쑥 올리기가 가능했던 겁니다. 그럼 성적이 이미 구십 점이 된 학생은 일 점, 이 점 올리기가 쉽지가 않은 것처럼 국가도 선진국 반열에 오르게 되면 성장이 둔화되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거를 감안하고서라도 너무 성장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때를 불황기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 불황은 천구백팔십 년 오일 쇼크 때였습니다. 석유를 수출하던 이란이 혁명을 겪으면서 석유 수출량이 급감했고 줄어든 석유의 값이 올라갔죠. 그래서 전적으로 외부 요인에 의해서 성장률이 둔화던 때였는데 이때는 국가 내부에서 발빠르게 물가 안정 정책을 하고 또 여러 가지 호재로 인해 금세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한국은 예전만큼의 십 퍼센트는 아니지만 음, 그래도 만족스러운 칠, 팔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하다가 드디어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를 겪게 됩니다. 국민들 입장에서는 하루아침에 국가 부도의 위기에 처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힘을 모으고 금모으기 운동 등으로 이를 또 회복하게 되죠. 그 후 한국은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음 그래 나쁘지 않다라고 할 만한 오에서 칠 퍼센트의 성장률이 보이다가 이천팔 년 미국에서부터 시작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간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게 됩니다. 근데 한국 입장에서는 이 글로벌 금융위기보다도 그 회복 이후에 여기 저성장기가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에? 왜요? 왜 빨강색으로 표시하셨죠? 여기도 불황기가 맞거든요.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인데 왜 불황기인가? 이때가 저성장이 고착화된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이때는 성장이 아예 이에서 삼 퍼센트로 낮은 수치가 아주 고정적으로 기록되고 있었습니다. 이미 우리나라가 선진국 반열에 올랐고 성적으로 치면 이미 일 등급에 들어간 거예요. 그때는 일 점 이 점 겨우겨우 올리는 것만으로 만족해야 했죠. 그래서 이때 사람들은 드디어 깨닫게 돼요. 어? 우리 이제 예전처럼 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는 때로는 못 돌아가나 봐. 이제 야금야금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것밖에 못하나 봐. 이 말은 내가 아무리 열심히 전보다 더 노력을 해도 월급이 찔끔찔끔밖에 오르지 않는 상황이 왔다는 거고, 크게 매년 매년 반복되다 보니 사람들이 어, 이제는 이게 정상인가 봐 라고 인식하게 됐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시기를 새로운 일상이다, 뉴 노멀의 시기로 부릅니다. 오늘은 아이엠에프, 글로벌 금융위기, 저성장의 뉴노멀, 그리고 코로나부터 지금까지의 불황기의 유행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엠에프 때의 유행어는 아, 나, 파, 다가 있습니다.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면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희망과 의지가 있던 시대였던 거죠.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앞으로 나오는 다른 불황기의 유행어와 이 아이엠에프식의 유행어가 가장 큰 차이를 보이거든요. 이때는 사람들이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조금 나아지자 티비 광고에서 이런 멘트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부자 되세요 라고요. 이때는 어, 우리 노력하면 할 수 있어. 그리고 조금 조금 상황이 나아지면서 우리의 삶의 질이 달라지고 부자도 될 수 있어 라는 희망이 있던 불황기였습니다. 이천팔 글로벌 금융위기 때부터는 유행어의 양상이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왜냐? 이미 아이엠에프 때 사회구조가 많이 변했거든요. 특히 정규직과 비정규직으로 구분된 게 바로 이 아이엠에프의 영향이었습니다.
아이엠에프 전까지는 아니 비정규직이 어디 있어요? 회사 들어오면 그냥 다 똑같은 정규직이었어요. 그러나 불황기를 겪으면서 쉽게 쉽게 구조조정을 할 수 있는 비정규직이 생겨나게 됐죠. 그럼 회사 안에는 탄탄한 정규직과 언제 잘릴지 모르는 비정규직으로 두 종류의 사원이 존재하게 된 겁니다. 이 상태에서 빵! 이천팔 글로벌 금융위기가 생기며 바로 이 약자인 약한 존재, 비정규직 젊은 세대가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게 유행어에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이때 유행어가 바로 팔십팔만 원 세대입니다. 이 금액은 어떻게 나오게 되었나? 당시에 비정규직의 월급 평균 백십구만 원에서 이십 대 비정규직이 벌었을 것으로 예상하는 금액이 바로 팔십팔만 원이었던 겁니다. 이십육 년도로 치면 이게 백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최저시급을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월 평균 임금이 이백십만 원인 것과 비교하면 삶의 수준이 현저히 낮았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청년들은 절망했습니다. 이렇게 살다가는 내 삶의 질이 더 나아지지 않겠는데? 라고 공포심을 느끼며 이 유행어가 또 등장합니다. 바로 하우스 푸어. 이렇게 살다가는 나 집도 못 사는 거 아니야? 라는 두려움을 느끼게 되죠. 그리고 주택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왜 주식에서도 이상하게 가격이 오를 때 더 매수하는 사람 심리처럼 공포에 쫓겨서 집을 덜컥 대출받아 사게 됩니다. 그런데 집만 있으면 뭐예요? 모든 월급이 대출금으로 나가는데요. 그래서 집만 가지고 가난하게 사는 빈곤층이 형성되는 하우스 푸어가 이때 시대상을 잘 보여줍니다. 그 다음 저성장이 고착화된 뉴노멀의 시기에 드디어 수저 계급론이 등장합니다. 더 이상은 내 노력으로 삶을 나아지게 할 수 없어. 왜? 나는 이런 환경에서 태어났어. 어쩔 수 없잖아. 내 탓이 아니야. 라는 좌절과 체념이 담겨있는 계급론입니다. 팔십팔만 원 세대 때는 정규직과 비정규직, 중장년층과 청년층의 세대 간 갈등이었다면 이제는 더 세분화된 계급 갈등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뉴 노멀이잖아요. 이걸 더 이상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까지 왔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상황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래도 그 안에서 작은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소확행이라는 행복을 추구하는 유행어도 나타났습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나 이렇게 살다가 부자 못 되는 거 알아? 나 흙수저로 태어났는데 뭐. 나 집 못 사는 거 알아? 대출 안 나와. 그렇지만 나는 내 하루하루를 그래도 행복을 추구하며 살래 라는 좌절과 체념이 깔려있는 소소하지만 행복을 추구하는 마음이었던 거죠. 현실 인정의 단계까지 오게 된 겁니다.
마지막 코로나부터 현재까지입니다. 이때는 저성장은 기본입니다. 이십육 년도 성장률을 일 점 팔 퍼센트를 예측할 정도니까요. 이 말은 내가 열심히 일해도 더 해도 월급이 찔끔 오를락 말락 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월급은 찔끔 오를락 말락 하는데 고물가, 고금리, 물가는 미친 듯이 치솟습니다. 월급은 일 점 팔이 오르고 물가는 이 퍼센트, 삼 퍼센트가 더 많이 오르기 때문에 나는 가만히 있어도 삶의 질이 점점 낮아지는 상황인 거죠. 현재 유행어는 바로 도파민입니다. 익숙하시죠? 말초적 자극. 더 궁극적인 목표를 꿈꿀 수 없어요. 그냥 말초적인 눈앞의 자극만 만족할 뿐이죠. 아이엠에프 때 부자 되세요? <laughs> 부자 못 되는 건 뻔하고요. House poor? House poor를 하고 싶어도 대출을 못 받아요. 그리고 내가 그 보는 쇼츠 하나, 릴스 하나에 그냥 즐거움을 느낄 뿐인 거예요. 하지만 작용에는 반작용이 따라오듯이 정반대의 유행어가 등장합니다. 바로 갓생입니다. 신을 뜻하는 갓에 생활을 뜻하는 생자가 붙어 갓생, 와, 신처럼 산다, 신의 영역이다 라는 신조어입니다. 회사원이 새벽에 일어나서 토익 학원에 갔다가 퇴근 후에는 헬스장에 가는 것과 같은 와, 완벽하게 짜여진 자기를 발전시키는 삶은 갓생을 산다라고 합니다. 이게 부자 대소의 부자, 하우스 푸어의 하우스, 부자, 하우스 같은 명확한 목표가 있는 유행어가 아닌 갓, 생, 생활 자체가 신의 영역이다. 생활을 알차게 잘 산다라는 일상의 과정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목표를 달성하든 못하든 그것보다 중요한 건 나의 일상을 하루하루를 알차게 보낸다는 과정 중심의 유행어가 생겨난 겁니다. 현재는 이렇게 도파민 자극, 갓생 알차게 라는 양극단의 인식이 퍼져 있는 시대입니다. 불황은 파도와 같습니다. 거센 파도를 이기려고 할수록 잡아 먹히죠. 파도가 거셀 때는 납작 엎드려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